일본에 사는 어느 외국인이 집 열쇠를 잃어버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집에 들어가려면 문을 떼어내야만 했는데요. 업체 사람을 불러 결국 문짝을 떼어냅니다. 상황을 해결한 뒤 청구된 금액은 3만 엔. 한화로 30만 원에 가까운 말도 안 되는 액수에 입이 떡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집 열쇠를 가지고 다니는 일본에서는 비일비재한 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일들 때문에 일본의 환상을 가졌다가 막상 와서 살아보니 일본에서의 삶은 엉망진창이라고 말하는 외국인들이 많은데요. 한국으로 와 한국에서 먼저 살았다가 나중에 일본으로 가 살며 불편을 겪은 한 해외 네티즌의 사연을 자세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일본 애니메이션과 일본 드라마를 보면서 일본에 대한 환상으로 가득 찬 사람 중 한 명이었어. 너무 좋아해서 나중에 사회인이 되면 일본으로 가서 일하고 싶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그렇게 됐어. 사실은 한국에 먼저 발령이 나서 한국에 살다가 일본으로 가게 된 거였지만 어쨌든 나는 기대감에 잔뜩 부풀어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지. 처음에는 정말 너무 좋았어. 내가 상상하던 그대로였거든. 처음 며칠은 너무 좋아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어. 그런데 집을 구해서 들어가 살기 시작하면서 일본이 그리 살기 좋은 나라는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 한국에서의 삶이 너무 윤택했기 때문이야. 일본에 대한 환상이 박살이 난 셈인데 지금부터 일본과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비교하는 글을 쓸게. 일본에 오기 전에 나는 일본이 기술적으로도 꽤 발달한 나라라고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었어. 정말 일본이 첨단적으로 발전한 나라라면 21세기에 다들 열쇠를 가지고 다닐까? 한국에서는 도어락으로 문을 여닫았기 때문에 열쇠가 오히려 생소하더라고. 일본에서는 열쇠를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위험을 매일 감수하면서 회사와 집을 오갔어. 어떤 날은 회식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술을 많이 마셔서 열쇠를 잃어버렸어. 그래서 그날 집에 못 들어갔던 건 당연하고 그 다음 날이 더 가관이었어. 업체 사람을 불렀는데 문을 뜯어버리더라고. 그러고 나서 얼마를 청구한 줄 알아? 무려 35,000엔이었어. 업체마다 다르지만 제법 비싼 편이었지. 열쇠를 잃어버리지만 않았어도 한국에서처럼 도어락을 썼더라면 이런 불편을 감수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 이때부터 슬슬 한국에서의 삶이 그리워지기 시작하더라고. 그리고 일본은 대체로 뭔가 좀 느려. 그렇다 보니 일 처리도 좀 느린 편이었어. 해외에서 송금받아야 하는 것이 있어서 급하게 주민표가 필요했었거든. 아침에 눈 뜨자마자 구약소로 갔어. 주민표 교부 신청서를 작성하고 제출하고 다시 대기하고 발급했는데 30분이 걸렸거든. 평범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같은 절차가 한국에서는 5분밖에 걸리지 않았단 말이야. 한국에서 지내보고 난 뒤엔 일본이 정말 느린 나라라고 생각하게 됐어.
은행에 갔을 때도 그래. 한국에서는 10분도 안 돼서 만드는 통장을 일본에 갔을 때는 1시간 반 걸려서 만들었어. 사는 지역이 달라서 그 지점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해서 영상통화로 본사와 연결해 통장을 만들었거든. 이건 정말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일본인들은 이런 업무를 보기 위해서는 아예 본인의 시간이 넉넉할 때 기다릴 준비를 하고 간다고 하더라고. 한국이 일본보다 더 나은 것 중에 인터넷을 빼놓을 수 없지. 일본은 통신회사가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 존이 주요 역이나 상업시설에 있는데 해당 통신회사의 가입자가 아니면 돈을 내야 하는 등 무료 와이파이 쓰기가 쉽지가 않아. 신주쿠나 이케부쿠로 등 관광객이 많이 방문하는 대형 역 주변에는 그래도 구에서 제공하는 와이파이 존이 있지만 전파가 약하거나 잘 안 잡히는 등 품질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런데 한국에서는 전철은 물론 버스 정류장 등에도 무료 와이파이가 잘 정비되어 있단 말이야. 게다가 속도도 무진장 빠르지. 처음 한국에 와서 와이파이를 썼을 때 너무 빨라서 좋았는데 차츰 그 속도에 익숙해지더라고. 빠른 인터넷이 당연한 게 되었는데 일본에 가서 느려 터진 와이파이를 잡아 쓰려니까 내 속도 터지는 줄 알았지. 그리고 cashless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 Cashless는 세계적인 트렌드로 많은 나라에서 cashless 정책을 강화하고 있고 서비스도 다양화되는 추세잖아. 한국에서는 일찍이 신용카드가 주요 결제 방법으로 자리 잡았고 최근에는 무슨 무슨 페이 등의 간편 결제도 잘 쓰이고 있지. 나는 삼성 휴대폰을 썼는데 삼성 휴대폰에 내 실제 신용카드 정보를 등록할 수 있어서 실제 지갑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됐어. 한국에서는 정말 휴대폰만 들고 다녀도 돼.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상하게 아직까지도 현금을 고집하고 있어. 21세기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야. 그래도 요즘은 페이페이나 라인페이 등이 유행하고 있어서 이제 좀 살 것 같아. 하지만 아직까지도 현금 결제만 가능한 가게가 많아서 현금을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아. 또 일본은 너무 정말 너무 추워. 한국도 춥지만 실내는 따뜻하잖아. 근데 일본은 집안도 추워. 집에서 입김이 나오더라니까. 너무 충격적이었어. 한국에서는 정말 따뜻했는데 실수로 출근할 때 난방을 안 껐을 때는 집이 후끈후끈 더울 지경이었어. 한국에는 온돌이라는 게 있다더라고. 그 기술 덕분에 한겨울에도 따뜻해서 집 안에서는 반팔에 반바지를 입고 지냈었거든. 근데 일본은 난방이 되는 에어컨과 스토브, 코타츠 등이 없으면 겨울을 살아낼 수 없는 곳이야. 외풍도 심해서 온열기구를 막 틀어도 그다지 따뜻하지 않았는데 한 달 전기료가 너무 많이 나와서 나는 이 생활에 완전히 질려버렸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너무 편리하고 쾌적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 장차 일본을 떠나게 된다면 그 이후부터는 일본에는 그냥 출장이나 여행으로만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시는 일본에서 살지 않을 거야. 서양권 사람들은 아시아에서 일본이 가장 잘난 나라인 줄 알았고 그래서 살기에도 좋을 줄 알았는데 막상 와보니 그게 아니었던 것이죠. 글쓴이는 오히려 한국이 살기에 무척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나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일상적으로 누리는 것들이라 특별한 줄 모르지만 이렇게 일본과 비교해보니 한국에 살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게 되는데요. 이 외국인도 한국에 살면서 익숙해져 소중함을 잊게 되었지만 일본에 갔을 때 여실히 느끼게 된 것처럼 보입니다. 빠르게 일본을 턱 밑까지 추격하던 한국이 이제는 마침내 일본을 넘어섰다는 평이 자자합니다. 또 다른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과 일본 중 어떤 나라가 더 발전했나? 라는 주제로 토론까지 열릴 정도입니다. 한국에서 만든 선박과 자동차, 컴퓨터, TV 등 가전제품을 보세요. 한국은 현재 일본보다 더 발전되어 있어요. 그들은 더 빠른 인터넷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이 훨씬 앞서 있죠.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도 아니고 저한테도 그렇지 않고 한국은 참 활기차요. 살기 편하다는 것은 그만큼 그 나라가 발전한 나라라는 증명이 아닐 수 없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일본보다 한국이 더 살기 편하다고 말하고 일본보다 한국이 더 발전했다고 말하고 있는 가운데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왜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사는 것을 매우 편안하게 느끼나? 라는 제목이었는데요. 이 글 아래로 수많은 의견들이 오고 갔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편하게 느끼는 것에는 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중교통 시스템. 서울에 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것에 동의할 것입니다. 국제공항에서 서울, 그리고 KTX가 있는 다른 도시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배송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온라인 쇼핑은 물론 문 앞까지 음식도 배달되고 심지어 문 밖, 공원, 산 등에도 배달이 가능하죠. 한국에서 택배를 시켜 받아볼 때 택배기사가 경비실 건물, 옆집 등에 맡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문 앞에 놓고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도난당하거나 실종된 경우는 거의 없죠. 3일 동안 집에 오지 않았는데 모든 것이 그대로 있었다고 해요. 휴대폰이나 지갑을 잃어버렸을 때 분실물 센터를 확인해 보세요. 그걸 찾을 수도 있거든요. 경우에 따라 당신이 잃어버린 물건을 주운 사람은 어떻게든 당신에게 연락을 시도하려고 할 거예요. 만약 그게 휴대폰이라면 그 사람은 주인인 당신으로부터 전화를 받기 위해 기다릴 거예요. 택배나 물건이 분실되지 않는 것은 조금만 자세히 생각해보면 한국인들의 국민성이 매우 바르다는 것으로 다른 부분들보다 유독 뿌듯해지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는 택배든 귀중품이든 도난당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한국에서의 삶에 완전히 만족한 모습입니다. 어느 미국인은 미국에 살 때보다 한국에 사는 지금이 더 좋다고 말할 정도였죠.
저는 4년 정도 한국에 살았는데 교통 시스템 저렴하고 좋은 의료 서비스, 근로자를 위한 국가복지제도, 공휴일 제도, 미국에서보다 덜 드는 생활비, 전반적으로 안전한 환경 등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로 소문이 나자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살고 싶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행하기에도 좋은 나라로 유명하니 한국에 주거까지는 아니더라도 여행이라도 와보고 싶다고 부르짖는 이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때문에 그것도 녹록치가 않은 상황인데요. 훗날 코로나19가 완화되면 꼭 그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의 뛰어난 선진 문물을 체험해보고 한국의 매력을 몸소 느껴보면 무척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이 더 좋은 나라가 되어 세상의 중심에 우뚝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